안녕하세요. 드라마 토파보는 명작의맛입니다. 지난 이십 회에서는 한무철이 이미자에게 위장이혼을 제안하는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졌습니다. 사기 피해로 모든 돈을 잃은 무철이 가족들의 원망 속에 결국 집을 나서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과연 이 가족에게 대운은 언제 찾아올까요? 오늘은 이십일 회에서 펼쳐질 이야기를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무너진 가정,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다. 위장이혼이 아닌 진짜 이혼으로 향해가는 미자와 무철의 관계는 이십일 회에서 더욱 심각한 국면을 맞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자가 자녀들에게 위장이혼이 아니라 진짜로 헤어지려고 한다고 선언하는 장면은 이 가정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철의 독단적인 결정과 자녀들에 대한 홀대가 미자의 인내심을 완전히 무너뜨린 것이죠. 첫 번째 장면, 미자의 결단. 엄마, 정말 아빠랑 이혼할 거야? 서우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묻습니다. 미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위장 이혼이 아니야. 진짜로 헤어지려고 해. 아빠는 언제나 그래. 혼자 결정하고 혼자 저지르고. 그런 삶에 더 이상 내 인생을 맡길 수 없어. 태아는 창밖을 바라보며 쓰게 웃습니다. 차라리 나아질 수도 있겠네요. 이 장면에서 미자의 눈빛에는 이십 년 결혼 생활의 마지막을 받아들인 체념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에 대한 미세한 기대가 교차합니다. 특히 미자가 대식에게 앞으로 그 사람 얘기는 자기한테 묻지 말아달라고 하는 대사는 이혼을 넘어 무철을 자신의 삶에서 완전히 지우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규태의 위험한 승부수. 두 번째 장면, 규태의 고뇌. 부동산 사무실. 규태는 대운빌딩 등기 서류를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전화벨이 울리고 규태는 긴장한 표정으로 전화를 받습니다. 여보세요? 규태야, 무철이야. 서류는 잘 받았어? 규태는 목소리를 낮춥니다. 무철아, 이거 정말 괜찮은 거야? 내가 이런 큰 빌딩 명의를 받는 게 사기 피해자들이 알면 나도 연루될 수 있잖아. 무철의 목소리가 단호하게 들립니다. 걱정 마. 이건 합법적인 거래야. 사십 년 지기한테 왜 피해가게 하겠어? 전화를 끄는 규태는 창밖을 불안하게 바라봅니다. 그의 표정에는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습니다. 이 장면은 규태가 오랜 친구 무철의 위기에 손을 내밀었지만 그 선택이 자신에게도 큰 위험을 가져올 수 있음을 인식하는 순간입니다. 내가 대운빌딩 주인이라니 라는 감격도 있지만 뭔가 모르게 또 다른 배신을 염두에 두는 것으로부터 오는 갈등, 그리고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크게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 규태가 무철의 계획과 자신의 또 다른 계획, 대운빌딩을 둘러싼 규태와 무철이 서로 어떻게 얽히고 설키게 될는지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전개가 될 것입니다.
빚쟁이들의 추적, 무철의 위기. 세 번째 장면, 미자의 불길한 예감. 미자는 잠에서 깨어나 식은땀을 흘립니다. 꿈에서 무철이 강물에 뛰어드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리고 문 밖에는 경찰이 서 있습니다. 이미자 씨 되십니까? 한무철 씨의 배우자이신가요? 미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쿵쾅거립니다. 네. 무슨 일이신데요? 한무철 씨의 신용카드가 한강변에서 발견됐습니다. 혹시 연락 받으신 적 있나요? 이 장면은 무철의 행방불명이라는 새로운 미스터리를 제시합니다. 무철이 자살을 시도했을까요? 아니면 이것도 그의 계획의 일부일까요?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전개가 될 것입니다. 로또 당첨의 비밀, 흔들리는 가정. 네 번째 장면, 해숙의 충동적 소비. 백화점 남성복 매장에서 해숙은 석진에게 값비싼 양복을 사주고 있습니다. 엄마, 이거 너무 비싸요. 괜찮아요. 제가 벌어서 살게요. 해숙은 손을 휘휘 저으며 말합니다. 아들, 엄마가 아들에게 거의 평생 처음 제대로 된 한 벌 사주는데 왜 이래? 우리 아들 멋있게 입어야 사업도 번창하고 멋진 옷을 입고 다녀야 예쁜 아가씨도 만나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대식이 다가옵니다. 그의 표정에는 불안과 초조함이 가득합니다. 대식이 해숙의 귀에 대고 속삭입니다. 여보, 미쳤어? 로또 당첨 사실 들키고 싶어. 애들이 의심할 거 아니야. 이 장면에서는 대식과 해숙의 로또 당첨 비밀이 언제까지 지켜질 수 있을지에 대한 긴장감을 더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부의 변화를 감추려는 대식과 자녀들에게 베풀고 싶은 해숙의 마음이 충돌하는 모습이 흥미롭게 그려질 것입니다. 태아와 아진의 관계 위기. 다섯 번째 장면, 삼천만 원의 무게. 카페에서 만난 태아와 아진. 아진의 표정은 어두웁니다. 태아 오빠, 내가 미안한데. 그 삼천만 원 정말 급해. 계약금 날짜가 다가오는데. 태아는 고개를 떨구고 말합니다. 아진아. 사실은. 그 순간 아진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상가 주인입니다. 아진은 통화를 마치고 태아에게 말합니다. 오빠, 다른 사람이 계약한대. 그냥 됐어. 태아의 눈에 안도와 죄책감이 동시에 깃듭니다. 이 장면은 태아가 선배에게 사기당한 사실을 아직 아진에게 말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관계의 위기가 심화될 것을 암시하며 특히 태아의 내적 갈등이 두드러지는 장면입니다. 진실과 거짓 사이, 무철의 선택. 여섯 번째 장면, 뜻밖의 장소의 무철. 한강변이 아닌 법무사 사무실. 무철은 서류 더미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빚쟁이들도 건드릴 수 없는 거죠? 법무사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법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무철이 말을 자릅니다. 알아요. 도덕적으로는 최악이죠. 하지만 가족을 지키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 장면은 무철이 자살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우 계산된 계획을 실행 중임을 보여줍니다. 대운빌딩을 규태에게 넘긴 것도 경찰에게 발견되도록 한강변에 신용카드를 버린 것도 모두 그의 계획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무철이라는 캐릭터의 복잡성과 그가 궁극적으로 가족을 보호하려는 의도를 가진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대식의 고민, 중첩되는 비밀. 일곱 번째 장면 대식과 미자의 만남. 치킨집 앞. 우연히 마주친 대식과 미자. 대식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미자씨, 무철이 연락 왔어? 미자는 차갑게 대답합니다. 대식 오빠 부탁했잖아요. 그 사람 얘기는 다시는 내게 묻지 말아요. 대식은 망설이다가 말합니다. 혹시 경찰은 왔었어? 미자의 눈이 커집니다. 오빠가 어떻게 알아요? 대식은 당황해서 말을 더듬습니다. 그게 나도 무철이한테 연락이 안 돼서 혹시 무슨 일 있나 싶어서. 이 장면에서는 대식이 무철의 계획에 일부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로또 당첨이라는 자신의 비밀과 무철의 비밀 사이에서 갈등하는 대식의 심리가 흥미롭게 그려질 것입니다. 규태의 불안, 무철의 그림자. 여덟 번째 장면 계약금을 찾는 규태. 은행에서 규태가 무철이 부탁한 대로 건물 매도 계약금을 찾으려 합니다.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 돈 찾아봤자 소용없을 텐데요. 규태가 돌아보니 사기 피해자를 자칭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돈은 우리 피해 보상금이에요. 한무철에게 속지 마세요. 규태는 당황하며 서류를 확인합니다. 이건 합법적인 계약금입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이 싸늘하게 말합니다. 한무철이 당신에게 건물을 넘긴 진짜 이유, 아직도 모르시나요? 당신 같은 사십 년 지기 친구까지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규태의 얼굴에 불안감이 스칩니다. 무철이가 그럴 리 없습니다. 우린 중학교 때부터 함께 했어요. 이 장면은 무철이 규태에게 건물 명의를 이전한 것이 단순한 우정이 아닌 더 복잡한 계산에 의한 것임을 암시하며 규태가 곧 오랜 우정과 도덕적 딜레마 사이에서 큰 위기에 처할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 미자의 깨달음, 새로운 시작. 아홉 번째 장면 경찰의 정보. 미자의 집. 경찰이 추가 정보를 전달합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 본 결과 한무철 씨가 강물에 뛰어드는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찰은 태블릿을 보여줍니다. 거기엔 무철이 법무사 사무실에 들어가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카드가 발견된 시점보다 이 시간 후에 촬영됐습니다. 미자는 깨닫습니다. 무철은 자살한 게 아니라 또 다른 계획을 실행 중인 것입니다. 역시 또 연극이었군요. 이십 년을 살았으면 그 정도는 내가 알죠. 이 장면은 무철의 계획이 더욱 복잡함을 암시하며 미자가 이제 무철의 진짜 의도를 파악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 깨달음이 미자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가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여기에서 인물 캐릭터 심층 분석입니다. 무철의 이중성. 무철이라는 캐릭터는 이십 회까지 보여준 것보다 훨씬 복잡한 내면을 가진 인물로 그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겉으로는 돈만 아는 무책임한 가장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명예까지 희생하는 복잡한 캐릭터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한강변에서 가족들이 준 라이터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무철의 진짜 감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복선입니다. 그의 위장 이혼 제안은 단순히 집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큰 계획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십 년 지기 친구인 규태에게 대운빌딩 명의를 이전한 것도 단순한 재산 보호가 아닌 치밀한 계산에 의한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 오랜 친구 규태였다는 점은 무철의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줍니다. 복선과 상징 대운빌딩의 의미. 대운을 잡아라라는 드라마 제목과 대운빌딩이라는 이름에는 깊은 상징성이 있습니다. 대운빌딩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등장인물들의 욕망과 꿈 그리고 대운을 향한 그들의 여정을 상징합니다. 무철이 이 빌딩의 명의를 규태에게 이전한 것은 단순한 재산 보호를 넘어 앞으로 벌어질 더 큰 사건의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또한 미자가 꾼 무철이 강물에 뛰어드는 악몽은 실제 자살이 아닌 미자와 무철의 관계가 죽음을 맞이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관계의 변화 사십 년 지기 친구들 사이의 갈등. 무철 대식 규태의 사십 년 지기 우정은 이십일 회를 통해 큰 시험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무철이 위기 상황에서 규태에게 의지하면서도 그를 이용하는 듯한 모습은 진정한 우정의 의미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대식 역시 오랜 친구인 무철의 행방을 걱정하면서도 로또 당첨이라는 자신의 비밀을 지키려는 복잡한 심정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자와 무철의 관계도 위장 이혼을 넘어 진짜 이혼으로 향하고 있지만 이십일 회에서는 이러한 관계의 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미자가 경찰을 통해 무철의 진짜 의도를 알게 된다면 그녀의 태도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십 회에서 무철이 서우의 뺨을 때리고 미자가 격렬하게 반응한 장면은 그들의 관계가 최악의 상태에 이르렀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미자가 여전히 가족에 대한 강한 애착과 보호 본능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태아와 아진의 관계 역시 삼천만 원이라는 돈 문제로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이는 드라마의 핵심 주제인 돈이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전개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음 이십일 회차에서는 무철의 진짜 계획이 서서히 드러나며 위기에 처한 가족들의 운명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대운빌딩 명의 이전의 진짜 목적과 무철의 행방불명이 핵심 미스터리로 부각될 것입니다. 미자가 경찰로부터 받은 정보를 통해 무철의 계획을 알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또한 로또 당첨 비밀을 지키려는 대식과 혜숙의 노력이 자녀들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규태가 대운빌딩의 진짜 주인으로서 어떤 위기와 기회를 맞이하게 될지 흥미롭게 전개될 것입니다.
규태가 대운빌딩의 새로운 주인으로.
무엇보다 대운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각 캐릭터들이 자신만의 대운을 어떻게 쟁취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